쥐띠도 지금 제가 자꾸 응원을 해주는 건 뭐냐면, 쥐띠가 속으로 많이 앓는 성격이라서 많이 숨기는 성격입니다. 숨기지 마시고 이제 올해는 날개를 지에다가 날개를 펼치세요. <laughs> 날개를 붙여서 이제 날아다니세요. 예.
보이시는 거죠?
아유, 그럼요. 네. 그만큼 여러분들이 고생하셨다면 당연히 저는 보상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저는 그냥 없는 말 하는 게 아니라 나온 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모든 쥐띠분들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요. 제가 진짜 응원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간 3년 동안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요. 이 삼재라는 게 정말 힘들었다는 거를 몸에서 아마 체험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66세 되신 우리 쥐띠분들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네네. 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좀 성격이나 특징 같은 것도 좀 있을까요?
네. 성격이나 이런 특징 같은 경우는요, 쥐띠는 열심히 일하는 성격이기도 하고요. 좀 오지랖이 좀 있습니다. 이건 뭐 나쁘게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네네.
오지랖은 누구나 다 있습니다. 남을 챙기는 게 오지랖이죠. 뭐 나쁜 뜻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또 열심히 일하기도 하고요.
네네.
그 다음에 또 직성이 좀 세기도 하고요. 또 이제 마음도 또 여려해요. 그러니까 이제 직성이 세기도 하면서 남을 또 이제 챙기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승부욕도 좀 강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자존심이 좀 강한 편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쥐띠분들이 좀 작년에 24년도를 좀 어떻게 마무리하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네. 네. 나가는 삼재로 인해서 아마도 쥐띠가 굉장히 좀 힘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삼재라고 무조건 다 나쁜 건 아니지만 대부분이 삼재가 어느 누구나 다 겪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쥐띠도 속으로 많이 앓거나 아니면 자기 끙끙 앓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3년 동안 금전 문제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직장 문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삼재 때 고생하셨던 분들이 되게 많으셨겠네요.
그럼요. 요번 작년에 삼재인 분들이 많이 치는 형국이라 많이 힘들었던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직접적으로 느끼고 또 많이 봐왔기 때문에 삼재인 분들이 너무나 괴로웠고 또 오시면은 울기 바빠요. 지금 정말요. 그래서 올해만큼은 또 잘 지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좋은 소식 있습니다. 예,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66세 분들 올해 이제 운세를 기대해 주실 것 같은데 우리 25년도 운세 좀 어떨 걸로 보이시나요?
네. 네. 예, 쥐띠가 그동안 전번에 제가 쥐띠 영상 아마 찍은 게 있을 거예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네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거로 말씀을 드렸지만, 쥐띠도 지금 제가 자꾸 응원을 해주는 건 뭐냐면, 쥐띠가 속으로 많이 앓는 성격이라서 많이 숨기는 성격입니다. 숨기지 마시고 이제 올해는 날개를 지에다가 날개를 펼치세요. <laughs> 날개를 붙여서 이제 날아다니세요. 예, 그 정도로 쥐띠가 좀 좋은 점이 지금 올해는 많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또 3, 4년 동안 그동안 고생한 게 올해는 이제 보답을 받는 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많이 힘내시고 또 사기를 당하신 분도 많으세요.
사기를 왜 당하세요, 여러분? 나도 <laughs> 제가 의심도 원래 되게 많은 편인데 우리 쥐띠 여러분들이 그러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겠지요. 근데 이제 사기 당하신 분도 계시고 또 이제 집 문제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이 부동산에 좀 문제들이 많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사기를 당하신 분이 많으세요.
음,
그래서 그건 작년 얘기고 올해는 부동산에 대해서도 좀 잘 심사숙고해서 잘 확인은 잘 하시고 좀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등기부등본이라는 게 있잖아요. 부동산에 관련된 거. 만약에 이사를 가야 된다.
네네.
등기부등본을 띈다고 해도 의심스러운 게 있어요. 분명히. 그러면 동사무소에 가서 꼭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음,
요즘에 사기가요, 아주 그냥 장난 아닙니다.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등기부등본을 만약에 부동산에 띄었어. 부동산에 띄었는데도 불구하고 찝찝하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딜 가냐? 어딜 가겠어요, 여러분? 부동산으로. 아, 부동산이라 동사무소.
동사무소요. 네.
동사무소로 가야 돼요. 그만큼 올해가 이렇게 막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각박하고, 그리고 또 부동산에 지금 위기가 지금 많이 처했기 때문에 이사 문제가 있다면 저한테 녹화하셔도 되고요. 전화 주시든가 아니면은 동사무소 부동산에서만 확인하지 마시고 2차적으로 부동산이 아닌
네네네.
동사무소로 꼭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네. 네.
그럼 66세 분들 이 나이시면 문서 쪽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 문서 쪽이 그럼 올해 괜찮아 보이네요.
네네. 네네. 좋습니다. 네, 문서운도요.
음,
문서도 어느 누구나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 그만큼에 대한 고생 좀 하셔야 되고 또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문서운이 지금 있습니다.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60대 나이시면은 아마 이 가정에서의 운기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그쪽은 좀 어떨까요?
네. 이 가정 문제요. 네네. <laughs> 가정 문제가 지금, 사실상 이별 공방수가 있습니다. 이별 공방수. 자, 이별 공방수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별이라든가 따로따로 산다든가 작년에까지 삼재니까요. 지금 삼재가 안 끝나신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이별 공방수가 있었지만 올해부터는 이별 공방수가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화목과 또 좋은 그런 기운이 있어서 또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금술도 좋아지고요. 괜찮습니다. 66세지만 우리 뭐 한국 사람들은요, 대한민국의 한국 사람들은요, 명이 좀 대부분 다 깁니다. 그리고 또 야무지신 분들이 많으시고요.
네네네.
쥐띠분들 힘내시고 제가 볼 땐 가정 문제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힘내세요.
음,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66세 분들 확실히 운기가 작년에 비해서 올해 많이 좋아질 걸로 이렇게 보이시는 거죠?
아유, 그럼요. 네. 그만큼 여러분들이 고생하셨다면, 당연히 저는 보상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저는 그냥 없는 말 하는 게 아니라 나온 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가정 문제도 괜찮고요.
네.
돈을 만약에 누구한테 빌려줬다. 근데 그 돈을 또 받을 수가 있는 상황도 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런 문제도 있겠지만 전세 사기를 당했다. 예전 작년에 사기를 당했어.
네네네.
근데 또 올해는 아, 내가 그 돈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전세 사기로 그 보상을 못 받는 대신해서 또 다른 데에서 귀인이 나타나서 귀인운이 있습니다.
음,
귀인운으로 인해서 본인이 직장생활 한다든가 아니면 친구를 통해서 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고 있거든요.
음.
아, 너무나 좋습니다.
네네.
네, 힘내세요.
알겠습니다. 좋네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66세 분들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보았고, 더 궁금하거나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부분들은 개인 상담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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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네.
네, 마지막으로 선생님 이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네. 아, 1960년 66세 경자생 쥐띠입니다. 아, 모든 쥐띠분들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요. 제가 진짜 응원을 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간 3년 동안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요. 이 삼재라는 게 정말 힘들었다는 거를 몸에서 아마 체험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들 많이 힘내시고 또 올해는 금전운과 귀인운 또 이동 변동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가정 문제도 괜찮고요.
음.
돈을 또 잃었다면 또 돈에 대해서 금전에 대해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아, 진짜 쥐띠분들 힘내시고 또 좋은 소식 있기를 간절한 마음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